위와 장을 동시에 관리하는 매스틱 유산균. 저는 항상 효율을 중시하기 때문에 한 번에 관리하는 위엔장 매스틱 유산균을 먹어요. 평소에도 위관리를 위해 양배추찜을 만들어 먹습니다. 분홍님이나 저나 위가 약해서 종종 만들어 먹어요. 이렇게 음식, 식단 관리도 하면서 프롬바이오 위엔장 매스틱 유산균 먹기. 시너지 효과 up! 끼니를 제때 잘 챙겨 먹는 것도 좋아요. 하루에 한 번 한 포를 꺼내서 먹습니다. 물 없이 입에 털어 먹으면 되는 장점이 있어요. 잘 보이게 부어볼게요. 입자가 고와서 입안에서 잘 녹더라고요. 일초에 다섯 박스 판매된 위건강엔 매스틱. 먹어보니까 솔깃김에 시원함이 느껴지는 맛이었습니다. 국내 유일 매스틱과 유산균의 만남. 아침에 상쾌하게 시작하니 하루 컨디션이 좋아요. 어제 야식까지 먹어서 속이 더부룩했던 배가 아침에는 가볍게 통통 상쾌하게 아침 스타트. 열과 산에 안정한 개별 인정형 프로바이오틱스입니다. 위장의 매스틱 유산균은 냉장 보관이 필요 없어요. 실온 보관 가능합니다. 고양이는 고양이 유산균 먹고 나는 위장엔 매스틱 유산균 먹고. 분홍님도 위장엔 매스틱 유산균 한 포에. 손으로 뜯기 편한 위장엔 매스틱 유산균. 분홍님도 배가 더부룩한 거 보니 유산균이 필요할 때입니다. 잘 먹네요. 끼니 거르고 밥 시간 일정치 않고 야식을 즐겨 먹으면 더더욱 유산균을 챙겨 먹어야죠. 프로바이오틱스 십억 씨에프유. 물론 운동도 병행하면서 자기관리를 합니다. 충분한 걷기 운동으로 장운동도 활발하게 만들어요. 야식을 즐겨 먹고 기름진 거 좋아하는 우리는 감바스와 맥주 먹기. 위관리를 하는 매스틱 검이 들어있고요. 장에 좋은 이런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감자전과 맥주. 캬. 받으시오 받으시오. 야식 먹을 때도 있어야 행복이죠. 백 퍼센트 식물성 원료인 매스틱 검이 들어있고요. 개별 인정형 신소재인 프로바이오틱스가 들어있습니다. 업그레이드된 매스틱 위장 건강엔 매스틱 유산균. 저희처럼 위와 장을 한 번에 관리하세요.